새우젓만 조금 넣으면 되겠다. 냄새, 냄새 한번 맡죠?
아, 이거 참, 참 깊고 깔끔하다. 응? 깊으면서 깔끔해.
기깔나 그냥?
아, 아.
아.
난
감격스럽나 본데 지금 순댓국.
그냥 그 시대 사람인 것 같은데? 어?
감격스러워.
감격순대야 지금. 어?
순대가 달라.
순대가.
직접 만든다고 했어.
순대가 달라. 짱짱해, 얘가. 짱짱해.
탄력이 있어.
아, 내장 좋다. 내장 좋다. 내장 좋아. 내장 좋아. 아, 이거 약간 우리 시장 순댓국 사장한테 조금 미안해진다. 아, 이걸, 이걸 너무 맛있게 먹네.
이 평일날 아침 여덟 시 이십 분에 순댓국을 느긋하게 앉아 먹을 수 있는 연예인하길 잘했다.
응? 아이고야, 순대가 나오네.
아유, 세상에.
아우, 감사합니다.
아, 이거는 강호동 선배 팁으로 가야겠네요.
넣어서.
국물에 딱 넣어도.
다 먹어 오늘. 여기서 끝내. 여기서. 오늘 완성 못하고 돼지고.
자, 맛있는 순댓국 특집.
예, 순댓국 집입니다.
<laughs>
여섯 편이 나올 수 있겠는데 오늘?
하나로 여섯 개 든다고?
일주일치가 나올 수 있겠어 지금.
헷갈린다.
먹겠습니다. 뭐 갑질.
네.
문세윤 한 입만이 없다면 여러분 프로그램 뭐 없애고 싶어요.
이거야말로 갑질 아닙니까?
여러분 제가 이거 해야 쭉쭉 올라갑니다.
그렇게 하면은
갑질 봐.
그래요?
여러분 제가 순댓국 이거 뭐 이렇게 먹고 싶은 줄 아세요?
네.
이거 엄청 뜨거워요 지금.
<laughs> 맞아.
그리고 말, 아예 말아가지고
아예.
말하면 어떻게 하려고?
그냥 조금만 먹을게요. 이, 이게, 이게 몇 년도부터 지금 우려낸 거야 지금. 오십구 년부터 우려낸 국물 아닙니까 이게.
국물 맛을 보겠다고?
아, 그럼 이걸 이렇게 많이 먹으면 되지. 이거 많이 먹으면 돼.
그럼 김치맛만 나지 않겠어요?
나 김치 좋아해. 고무장갑 좋아해요 저.
<laughs> 고무장갑 좋아해요?
김치 한 입만 해, 김치 한 입만.
네. 됐다 됐다.
김치밖에 없어.
아,
김치밖에 없어. 게임 오버. 김치밖에 없어.
아, 기량은 역시 대단합니다. 밥이 흘러내리는 것만 아니었으면.
김치 있어요?
오. 아,
아하하하하. 웃긴 게 아니고 우리 세윤이가 또 저렇게 하니까.
어차피 못 먹으니까 우리 세윤이가 저
아, 너무 맛있다. 김치가 그래도 어쨌든 세잖아요. 얘가 그냥 상대가 안 될 정도로 육수가 진하고 좋네.
아, 그래?
어? 깊네요 진짜.
음.
역사만큼 육수가.
일관성을 잃지 않는 사람 같아. 음. 노포들, 오래된 이런 식당은 우리한테 타임슬립을 가능하게 한다고 난 생각해요. 천구백오십구 년에 누군가 이 맛을 봤고 이천십팔 년에 나도 이 맛을 똑같이 보고 있는 거야. 타임슬립이 되는 거야, 이거. 아, 좋다.
근데 우리 호동 선배 팁 너무 좋은데? 순댓국에 순대 넣어 먹기.
모든 순대 다 먹기.
오, 자.
아니, 숟가락이 어디 갔나 했더니 진짜 숟가락이.
예. 이 수, 숟가락이 예전 우리 시어머니 때부터 양념 다대기로 넣으면 싫어하는 사람도 있잖아.
어.
어.
아.
싫은 사람은 또 제끼고 이러기 위해서
아.
아, 요렇게.
이런 식으로 해놔요.
아, 취향껏 하라고.
예.
아, 이게 다대기 노랗게.
아.
어서 드세요. 이게 식으면 맛이 없어.
아, 지금 맛.
어서
그래, 그래.
어, 나
드셔야지.
어머니, 이거 고기는 어떤 부위예요, 그러면?
예. 이 고기는 앞다리 중에
응.
네.
항정살,
야,
어.
삼겹살, 목살,
와, 여기 항정 있다,
진짜 맛있는 부위야.
예.
항정 있다.
어.
어.
목살 이래가 있는 거거든요.
야,
그러니 부드럽지.
와.
그런데 이제 우리는 국밥 자신은 이제 특기가 요 소스에
네. 네.
어?
소스에
국밥은 국물을 국밥대로 먹고 소스에 이걸
네.
고기
고기, 고기를.
찍어서 잡숴봐요.
찍어서.
예,
아, 고기 따로 찍어서
어.
아.
예, 예,
먹어라.
오늘 좀 특이하게
아.
예.
부추 안에 봄동이 있네요.
예, 봄동이 이거는 겨울만 하는 건데 겨울에는 저 부추보다도 더 봄동 맛이 더 맛이 있거든.
어, 겨울에는.
아, 겨울에는.
그래가지고 국에 이어서 잡숴보면 알아요, 뭐가 맛있는지.
이거 갈비탕 때도 다 느꼈죠? 뚝배기 나오면 말 길게 하면 맛 하나도 없어.
드십시오.
확실히 생겼어. 나는 만들 거야, 이제. 아.
처음엔 그냥 국물만, 새우젓도 안 넣고 그냥 국물 맛만 봐.
국물을 한번.
기본 국물을 보고 간을 하면 되죠.
아, 깔끔하다. 아, 육수 좋다, 진짜.
어떻게 넣어서.
아우, 야. 이게, 아, 돼지국밥이 원래 이렇게 먹으면 약간 하고 이렇게 찐득함이 있거든.
음.
근데 그게 좀 덜하면서 아주 되게 깔끔한 육수다, 이게.
음. 음. 깔끔하고 약간 좀 맑다는 느낌이 좀 나고.
아, 깔.
어.
근데, 어우, 와.
아, 좋아. 식는다, 식는다, 빨리.
아우, 야.
저는 좀 넣어서 먹겠습니다.
아유, 드시.
일단 넣어서. 일단 면을 먼저 드시나 봐요? 그죠?
막 먹고 있어요.
네, 막 먹어요. 전 면을 일단 처리하고.
아.
아니, 이렇게.
음.
아우, 이거 이러니까 네 그릇씩 먹는 거야, 이게.
아, 그럼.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음.
아,
아.
면 풀고.
아, 두 번째 판이 이제 경기가 또 시작됐잖아요.
네네.
아, 제가 가져온 팁이 하나 있습니다. 이 팁은 화려하진 않아도,
어,
어?
아, 뭐랄까요. 그 권투 경기에서 잽만 계속 맞으면 나중에는 잽으로 다운이 됩니다.
다운돼요. 응, 그렇지.
아.
이 맛을 계속 주는 파를 가져왔습니다. 파.
파.
파. 어, 파채를 무치는 것보다 생으로 생파채가 들어가서 이 어, 육수 어울려 딱 들어가니까 그 파의 시원한 맛이 좀 살더라고요.
생파.
추천드리고 싶은 건 이 고기가 굉장히 야들야들해.
음.
근데 이 야들야들한 고기를 파와 같이 잡으세요.
어.
파와 같이 싹 들어서 이 소스와 함께 찍어 먹어봅니다.
파와,
자, 충분히 적셔도 돼요.
어.
아, 충분히
음.
파와 고기를.
먹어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어.
뭐야? 응?
아,
야,
음.
야, 죽이는데 이거 야들야들해가지고. 응?
야,
음, 음.
와.
앞으로 수육을 먹을 때도 생파를 좀 얹어 먹어야겠다.
그래.
보쌈 먹을 때는.
맞아, 맞아, 맞아.
야, 근데 고기가 야들야들하니까 진짜 좋다, 이거.
야, 진짜 이 고기랑 파는 정말 절친이야, 얘네들이 그냥.
아, 사실 보쌈고기보다 훨씬 부드러워.
음, 진짜.
음.
음, 어쩜 이렇게 야들야들해.
음.
아, 유민상 씨 어때요?
오, 야.
훌륭합니다.
아,
맛있습니다.
오.
유민상의 극찬하면 대중적이라는 거예요.
맞아요.
이것도 고기를, 여기 있는 고기가 너무 좋으니까 요 고기를 아주 맛있게 좀 먹는 새우젓을 좀, 조금만 더 묻혀가지고
고기를 맛있게 먹어. 음.
어?
새우젓을 묻혀?
국물은 담아둘게. 약간 포실포실해졌잖아요.
네.
네.
여기다가 땡초를 좀,
땡초, 맞아.
땡초 고추.
땡초를 꽤 넣고
매운고추.
오, 맵겠다.
어, 다 넣어요?
엄청 많네.
우후!
고춧가루도 좀
우후!
살짝 섞어요. 이렇게. 고기 얹어 먹을 거니까 많이 안 짠 게 좋아. 많이 안 짠 게.
여기다가
참기름을
참, 참기름?
참기름, 참기름. 포실포실한 양념 새우젓이 돼.
다 됐어? 다 됐어?
오! 오!
아, 오.
생각보다 그렇게 확 맵고 그런 게 아니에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그러게, 나 되게 매울 거라 생각했는데.
나중에 참기름 넣었잖아. 그래서 이거 아주
그럼 뭐야?
아,
고기에다가
포실포실한 새우젓을 이렇게 올려 먹으면 맛있어.
아.
그거 맛있어, 별미야.
그렇게 많이 넣어도 될까?
요렇게?
수육 찍어 먹을, 어, 수육, 수육 먹을 때 이렇게 먹으면 맛있거든.
오.
우리는 이제 명절 때 돼지고기를 하도 집이 좋아, 삶은 돼지고기를 좋아하니까 요거 멀건 새우젓도 넣고
음.
음.
엄니가 이렇게 빨갛게 꼭 양념을 해서 새우젓 따로 놓으시거든.
어, 진짜?
음.
아, 그러니까 얹어서 이렇게 먹으면은 맛있지.
음.
오.
음. 자, 이제 먹어봅시다.
아, 웃기다.
아, 뭐, 어떻게,
자,
아유,
자, 아,
어떻게 먹어야 돼?
저,
어떻게 해야 돼요?
간단하죠?
네.
쌈, 쌈.
어, 이거 뭐 하루 이틀 쌉니까?
어.
자, 하트 가시고 수육 가시고 여기 김치, 그리고 여기 어머니가 여기 있는 그 이거 무말랭이죠?
아유.
예, 이런 거 같이 넣어서 이것도 여이고 이것도 여이고 다 넣어서 맛도 넣고 싶으면 넣으세요.
무말랭이.
이런
예.
난 다 넣을.
오늘 잘 갔거든. 우리 그때 갈비탕에 있는 고기를 쌈 싸 먹었을 때 얼마나 맛있었어.
아, 맞아.
이거 진짜
맞아.
아.
야들야들하고 맛있겠다.
음. 자. 음.
돼지국밥 쌈.
진짜? 보쌈 같다.
음.
아.
음, 맛있다.
국밥 먹으러 와서 쌈 싸 먹고.
<laughs>
음.
대단하다, 정말.
지금 딱 보니까 파 조금만 줘봐요.
아, 그럼.
그래, 그래, 그래.
어.
뭐라고?
파를 살짝 이렇게 넣어도.
조금씩.
어. 아이고야, 이거 한 입만이 됐네.
아, 좋다.
아.
야, 이거, 이거 오늘 한 입만 걸린 사람 있었으면 여기서 했겠구만.
그러니까.
음. 다 들어가네.
어.
어우.
아, 너무 크지 않나?
음.
맛있겠다.
안 커.
아, 살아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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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